네, 안녕하세요. OTN뉴스 임헌선입니다. 비룡동 줄꽃장성. 줄꽃 새마을 회관 서쪽 비룡이 양쪽에 있으며 천하대군 장군과 좌대장군이 석장성 이가 마주서 있는데 남정은 북쪽을 향해 있고 여성은 남쪽 쪽을 바라보고 있다. 예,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예, 남쪽, 서남쪽을 바라보고 있네요. 장승마을라고 되어 있습니다. 둘레, 대전 둘레 산길 오 구간, 예, 그거 되어 있고요. 세천고개, 갈현성, 질현성, 계족산. 예, 절고개 육 킬로미터, 어우, 육 킬로미터로 되어 있네요. 예, 비룡마을 복제회관. 예, 그 앞에는요, 옆에죠. 옆에는 희망장성, 부자장성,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재회관서부터 또, 예, 광장에는요, 미소장성, 소망장성, 그래도 아기자기하게 장승이 이렇게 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요, 이정표가 있네요. 세청공원 이 점 삼 킬로미터, 출구 영 점 육삼 킬로미터, 비룡동 세울약수터 이 점 영 점 이삼, 예, 갈현성 백오십 미터, 능선 이 점 일칠 점, 예, 킬로미터, 능선이요. 저는 능선 방향으로 가는데요. 예, 오 구간 둘레산길 잇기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능선이 이 점 일칠 킬로미터, 갈현성 백오십 미터. 예, 여기 보시면요, 어, 복잡하네요. <laughs> 복잡한. 저는 이제 여기서 왔거든요. 어, 이 밑에는 비룡동 가는 길이고요. 어, 일리 가면, <laughs> 예, 세울약수터 가는 길이고요. 예, 예, 이렇게 표시되어 있네요. 예, 갈현성 백오십 미터, 능선 점 칠백 미터. 예, 저는 능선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예, 여기는요, 대전시, 예, 대전대학교 전경입니다. 예, 동구 갈현성에서 바라보는, 예, 대전대학교 및 동구, 중구 일부 시가 전경이죠. 예, 여기요, 예, 갈현산성. 예, 주변에요, 예, 갈현산성을 정비하기 위해서, 예, 수목전지를, 예, 한 것 같습니다. 예, 비룡동, 예, 이 마을에서 올라오는 길이고요. 예.
예, 여기요, 갈현성에 대한 표지 내용을 읽어보면요. 기념물 제십이 호 동구 용운동 산구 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이 산성은 해발 이백육십삼 미터 산봉우리에 축조된 대마식 석축산성으로 둘레길은 약 삼백오십 미터이다 라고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문선입니다. 여기는 동구 용운 비룡 임도라고 표시되어 있는, 예, 음, 예, 건강에 예, 둘레산길 안내도를 보시면 여기네요. 현위치. 자, 보세요. 예, 세천고개, 갈현성, 능선, 또 판암동 나들목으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대전청 쪽으로 돼 있어요. 밑으로 내려가면 그 대전대학교 쪽으로 가는 길이죠. 이게 대전대학교 쪽으로 가는 길이고요. 이건 비룡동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보시 표시가요. 예, 들고 들거리 일 점 육 킬로미터, 갈현성이 영 점 이 킬로미터, 대전대학교가 일 점 사 킬로미터, 예, 능선이 영 점 구 킬로미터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들고 추동 쪽이죠. 예, 비룡동 쪽에 저쪽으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제가 온 데는 갈현성 방향 쪽이고요. 이 중간에 예, 계단 쪽에서 내려왔습니다. 이것은 대전대학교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고요. 이것은 예, 절고개 방향, 예, 예, 능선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저는요. 예, 여기는요, 표시가요, 어, 용수골 약수터 영 점 칠 미터, 대전대학교 방향입니다. 예, 능선, 계족산 절고개 방향 능선 영 점 이 킬로미터, 갈현성 영 점 구 미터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가 철탑 있고요. 예, 이게 철봉시설 옛날에 군부대 쪽에서 아마 쓰, 쓰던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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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갈현성 방향. 예, 이것이 저 밑에 지금 보시면 대전대학교, 예, 멀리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판암동 아파트 쪽으로.
네, 여기서 가시면, 예, 예, 용수골 약수터 쪽으로 아마 대전대학교 쪽으로 내려가는 길 같습니다. 이 방향이고요. 능성 가는 방향. 예, 있습니다. 예, 여기 위치는요. 예, 예, 표시를 보시면, 예, 가양임도 영 점 칠 킬로미터로 되어 있고요. 세청공원이 예, 사 점 영 킬로미터. 그 다음에 예, 발탕골 약수터가 영 점 이 킬로미터. 여기가 어디 말하면요, 비례공원 있죠? 예, 비례공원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예, 발탕골 약수터 방향입니다. 예. 이렇게 표시되어 있네요. 이게 제가 좀 온, 온 길이고요. 예, 저기는, 예, 그 폐고속도로 쪽에 비례공원이죠. 예, 비례공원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예, 저기는 가양임도, 예, 길입니다. 저는 가양임도 길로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길은 참 좋습니다. 어, 앞에 보이는 게 대청호예요. 대청호. 자, 보세요. 대전 둘레길에서 바라본 대청호 전경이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좋은 일 하시네. 그러게.
사모님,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요?
네.
<laughs> 비례동에서 왔어.
어? 어디요?
비례동이요.
비례동. 아, 사모님 그 비례동에서 오셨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예.
예.
벌써 오십 킬로미터 간 거나?
계족산에 가시면요, 이런 사모님도 많이 계시고요. 자, 한번 보세요. 전경으로. 자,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멀리, 예, 대청호. 예, 알았어요. 멋있죠? 예, 밑에는, 예, 추동. 예, 생태계, 예, 박물관도 있는, 예, 추동. 예. 자, 멀리, 예, 고리산. 예, 보시죠? 네, 이렇게 쉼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은요, 아까 제가요, 어, 자, 질현성 쪽에서 온 길이고요. 이렇게 또 안내가 잘 돼 있네요. 네, 저는 또 다시 임도 삼거리 쪽으로 가야 되겠지요. 네, 자, 갑시다. 임도 삼거리 방향.
예, 여기는 절고개봉이라고 합니다. 삼백칠십삼 점 사 미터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절고개봉. 예, 밑에는 대청호가 보이고 있죠. 예, 멀리 산성도 보이고요. 예, 이런, 예, 남동, 남서쪽에는요, 대전시가 보이고 있는데요. 예, 예, 지금 날씨가 완전히 모르고, 오우, 바람 소리, 예, 대단하네요. 절고개봉. 오, 바람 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 예, 여기는 절고개입니다. 예, 이 길은요, 비례에서 온 길. 여기는 임도성에서 온 길입니다. 계족산성 가는 길.
하양봉.